사주가 같으면 운명도 같을까요? 많은 분들이 사주가 같으면 운명도 같을까? 혹은 사주가 같은데 왜 다른 운명을 살지? 여기에 대한 의문을 가지실 겁니다. 오늘은 같은 사주를 가졌지만 왜 다른 인생을 살아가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흥미로운 내용이 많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어떤 사람이 나와 같은 사주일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쌍둥이가 아닌 이상 내가 어떤 사람과 사주가 완벽히 같을 확률은 대략 50만 분의 1 정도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사주가 같은 사람을 주변에서 찾았으면 그 사람과 인연을 소중히 여기시기 바랍니다. 50만 분의 1의 확률을 뚫고 만난 소중한 인연이거든요. 하지만 사주가 같다고 해서 모든 것이 똑같지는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같은 사주를 가진 사람들은 큰 틀에서의 기질, 인생의 흐름 이런 것들은 비슷할 수 있지만 세부적인 환경과 선택에 따라서 인생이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같은 사주라도 다른 인생을 사는 이유는 사주가 같아도 환경과 선택에 따라서 삶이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이유 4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태어나고 자란 환경이 다르다. 사람은 어느 지역에서 태어나고 성장했는지에 따라서 인간관계, 교육환경, 사회적 경험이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서 강남에서 태어나고 자란 사람과 지방에서 자란 사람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강남에서 자란 사람은 입시 컨설팅 1타 강사의 교육을 받으면서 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반면 지방에서 자란 사람은 지역 안의 교육 시스템에 따라서 다른 방식으로 성장할 거예요. 또 어린 시절 어떤 친구들과 어울렸는지, 부모님이 어떤 가치관을 갖고 있었는지에 따라서 인생의 방향이 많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같은 갑목일간의 사주를 가진 사람이라도 한 명은 교육계통으로 빠지고 다른 한 명은 한의학 쪽으로도 진로를 정할 수 있습니다. 즉 사주의 기질은 같더라도 주변 환경이 이를 어떻게 발현시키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다르게 흘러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부모님의 사주가 다르다. 사람의 인생에서 부모의 영향력은 절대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같은 사주를 가진 두 사람이 있다고 해도 부모님의 성향과 경제적 교육 방식이 다르면 전혀 다른 삶을 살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사주가 같은 두 사람이 금수저로 타고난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한 사람의 아버지는 서울에서 중견기업을 운영하는 사업가, 또 다른 한 사람의 아버지는 지방에서 소 200마리를 키우는 축산업자. 두 사람 모두 부유한 환경에서 성장하겠지만 보고 배우는 것이 전혀 다를 거예요. 사업가 집안에서 자란 사람은 경제적 사고방식, 경영전략, 투자 감각을 배울 가능성이 높습니다. 축산업 집안에서 자란 사람은 농업 경영이나 동물 관리, 현장 경험에 더 익숙할 수 있겠죠. 즉 부모님의 성향과 부모님의 직업, 교육 방식이 다르면 같은 사주라도 삶이 완전 달라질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배우자의 사주가 다릅니다. 배우자는 인생에서 엄청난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같은 배우자를 가진 두 사람이 금수저 배우자를 만나고 사업을 해야 하는 사주라고 가정해 봅시다. 한 사람은 억대 자산가의 자녀와 결혼해서 가업을 물려받고, 다른 한 사람은 평범한 부유층 자녀와 결혼해서 안정적인 직장 생활을 하다가 사업을 시작한다고 하면 두 사람 모두 배우자로 인해서 경제적으로 풍요로운 삶은 살 수 있겠지만 사업을 잇는 사람과 직장 생활을 하다가 사업을 시작하는 사람의 인생은 완전히 다르게 펼쳐질 거예요. 또 배우자의 성격과 가치관에 따라서도 삶의 방향이 많이 달라집니다. 어떤 배우자는 사업은 공격적으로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 또 다른 배우자는 사업도 안정적이고 안전하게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배우자의 가치관, 배우자의 가정환경, 배우자의 경제 수준에 따라서 같은 사주라도 완전히 다른 삶을 살 수 있죠. 네 번째, 자식의 사주가 다릅니다. 사람은 부모가 되고 나면 자녀에게 큰 영향을 받아요. 같은 사주를 가진 두 사람이 똑같이 공부를 잘하는 자식을 낳았다고 가정해 봅시다. 한 사람 자녀는 알아서 공부를 잘하는 아이, 또 다른 한 사람의 자녀는 시켜야 공부를 하는 아이라고 한다면, 알아서 잘하는 자녀를 둔 부모는 시켜야 공부를 하는 아이를 둔 부모보다 교육비가 훨씬 적게 들어갈 수 있겠죠. 자녀 교육을 어떻게 시키냐에 따라서 부모의 삶도 조금 바뀌게 됩니다. 즉 자식이 어떤 성향을 가지고 태어났냐에 따라서도 부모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사주가 같으면 운도 같을까? 운의 흐름이 같을까? 이런 생각. 같은 사주를 가진 두 사람이 전혀 다른 환경에서 자란다 하더라도 운명의 흐름, 즉 길흉화복은 유사하게 흘러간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같은 사주를 가진 두 사람이 있으면 좋은 운이 들어오는 시기와 나쁜 운이 들어오는 시기를 똑같이 볼펜 두 개를 놓고 그래프로 이렇게 그려본다고 했을 때 거의 흐름이 비슷할 거예요. 하지만 환경과 선택에 따라서 그 운을 활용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운의 크기는 좀 달라질 수 있겠죠. 즉 같은 사주라 하더라도 어떤 환경에서 어떤 선택을 하고 사냐에 따라서 삶의 모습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운이 좋을 때도 내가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서 운의 크기가 달라질 수 있고요. 운이 안 좋을 때도 내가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서 그 안 좋은 운의 크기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죠. 그 크기에 따라서 삶의 모습이 많이 바뀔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에는 좋은 사주도 없고 나쁜 사주도 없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떤 선택을 하고 어떤 마음가짐으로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따라서 안 좋은 운은 최소화할 수 있고 좋은 운은 극대화할 수 있는 게 또 인간이기 때문에 저는 안 좋은 사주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보셨으면 이제 궁금한 점 하나가 생기셨을 겁니다. 사주가 같은 경우에는 비슷한 운의 흐름을 살고 다른 운명을 사는 것도 알겠는데, 그럼 부모가 같고 이런 경우 환경이 같은데 쌍둥이는 왜 비슷하게 살지 않느냐, 여기에 대해서 궁금하실 수 있습니다. 이 쌍둥이 사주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채널 구독을 해두시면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채널 구독은 무료입니다. 감사합니다.